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누가 트롯의 왕좌를 차지할 것인가? 모든 시선이 SBS 라이프 더 트롯쇼 무대 위에 쏠렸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 3명의 이름이 존재했다. 김용빈, 황영웅, 안성훈. 그들의 대결은 단순한 순위 경쟁이 아닌 자존심과 운명을 건 치열한 전쟁이었다. 이 밤 대한민국의 트롯 팬들은 숨을 죽이고 결과를 지켜봤다. 김용빈은 이미 왕좌를 경험한 자다. 단지 1위라는 숫자만이 아닌 그가 가진 존재감과 팬들과의 단단한 신뢰는 그 자체로 왕관이었다. 그는 이번 방송에서 2주 연속 1위에 도전하며 진짜 트롯의 왕이라는 타이틀을 지키려 한다. 반면 황영웅과 안성훈은 그 왕좌를 노리는 야심찬 도전자들. 그들은 첫 1위 등극이라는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해 칼을 갈고 무대에 올랐다. 바로 이 순간 모든 긴장과 기대가 최고조에 달한다. 흥미로운 건 이들의 대결 구도다. 김용빈은 데뷔 20년이 넘는 내공과 성숙한 감성으로 무대를 지배한다. 그의 금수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그의 삶과 철학이 녹아든 이야기이며 팬들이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서사다. 지난 방송에서 1위를 차지하며 더 트롯쇼의 왕좌에 앉은 그가 이번 주에도 다시 한번 무게감 있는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을까? 황영웅은 최근 들어 급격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뜨개옷이라는 곡은 감성의 극치를 담은 노래로 특히 여성 팬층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인 감정을 자랑하며 신인이라 보기 어려울 정도로 무대 장악력이 뛰어나다. 이번 첫 1위에 대한 기대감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그의 퍼포먼스와 실력에서 비롯된 당연한 결과로 보일 정도다. 안성훈은 따뜻한 감성과 대중성과 동시에 팬들과의 교감을 무기로 삼았다. 사랑해요라는 곡에서 그는 애절한 고백처럼 노래를 불렀고 무대 위에서는 한편의 드라마를 보여주는 듯한 연기를 더해 감동을 배가시켰다. 그의 팬층은 다양한 연령대를 아우르며 소셜미디어를 통한 화제성도 큰 무기다. 이런 요소들이 합쳐져 안성훈을 다크호스로 만들어버렸다. 그렇다면 관객들은 누구에게 손을 들어줄까? 김용빈은 왕좌 수성에 성공하며 3주 연속 1위에 도전할 수 있을까? 아니면 황영웅과 안성훈 중 누군가가 새로운 별로 떠오르며 첫 1위 등극을 거머쥘까?
더 트롯쇼의 룰에 따르면 음원 성적, 방송 점수, 소셜미디어 반응, 팬 투표, 그리고 생방송 중 실시간 투표까지 모두 합산되어 결과가 결정된다. 이 복합적인 경쟁 구조는 그 어느 때보다 박빙의 승부를 예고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열띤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김용빈 팬덤은 왕좌는 지켜야 가치가 있다 며 무한 투표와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황영웅 팬들은 이번엔 우리의 시대가 온다 며 무대를 예고한 티저 영상부터 엄청난 리액션을 남겼다. 안성훈의 팬들 역시 사랑의 진심이 전해지면 결국 통한다 며 감성전쟁에 불을 지피고 있다. 이 세 사람은 그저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들은 무대를 통해 삶을 이야기하고 감정을 공유하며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예술가다. 특히 김용빈의 경우 오랜 시간 동안 무대에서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고스란히 그의 무대 위에 녹아있다. 그의 금수저 무대는 가창력 이상의 무언가를 담고 있다. 그것은 수많은 밤을 버텨낸 가수의 한이자 진심이며 동시에 팬들에 대한 감사다. 황영웅은 마치 신성처럼 떠올랐다. 그의 상승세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닌 치밀한 음악성과 공감력의 합이다. 그의 무대에는 의외성과 감동이 공존하며 이번 경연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앞으로의 트롯계를 이끌 차세대 주자로서 손색이 없다. 첫 1위를 한다면 그것은 그의 가능성이 현실로 증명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안성훈은 그 어떤 날보다 이번 무대에서 감성이라는 무기를 정교하게 휘둘렀다. 그의 무대는 듣는 이를 웃기고 울리고 감동시키며 노래 자체를 경험으로 만들었다. 1위라는 타이틀은 단지 상징일 뿐이지만 안성훈에게는 그것이 팬들과 나누는 약속의 증표가 되기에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다. 결국 이번 더 트롯쇼 1위 경쟁은 단순한 수치 싸움이 아닌 각자의 서사와 팬들의 열정, 그리고 음악에 담긴 진심이 맞붙는 감동의 드라마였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세 사람의 뜨거운 열정은 이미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당신은 누구의 무대에 가슴이 뛰었는가? 당신의 마음은 어느 쪽으로 기울였는가? 오늘 이 전쟁의 승자는 단 한 명일 수 있지만 이 전쟁을 빛낸 영웅은 셋 모두였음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 무대의 끝에는 언제나 팬들의 사랑이 있었다. 다음 주 이 치열한 경쟁이 또 어떤 전개로 이어질지 벌써부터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트롯의 미래는 여전히 변화 중이며 오늘의 주인공들이 그 변화를 이끌고 있다. 이번 더 트롯쇼의 1위 경쟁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김용빈, 황영웅, 안성훈이라는 세 인물이 무대 위에서 맞붙었다는 사실만으로도 현재 트롯 시장의 흐름과 세대 교체, 그리고 팬덤의 힘을 동시에 들여다볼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 펼쳐졌다. 김용빈은 오랜 세월 무대에서 축적해온 내공을 바탕으로 현재 트롯계에서 안정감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그의 금수저 무대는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무게감 있는 카리스마로 감정을 입히고 삶을 노래하는 장인의 기품을 전했다. 그렇다면 과연 김용빈은 그 왕좌를 지킬 수 있을까? 혹은 그 자리는 이제 세대의 변화 속에서 새 주인을 맞이할 때가 된 것일까? 황영웅의 등장은 흥미롭다. 그는 감성을 자극하는 독특한 색채의 음악을 내세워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팬덤을 형성했고, 뜨개옷이라는 곡은 그만의 따뜻하면서도 묵직한 감성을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하지만 아직까지 1위 경험은 없는 상황. 이번 무대가 그에게 트롯 신성에서 트롯 주류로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 안성훈은 그 중간 어딘가에서 끊임없이 감성을 갈고 닦으며 자신의 색깔을 뚜렷이 드러내고 있다. 그의 사랑해요는 기술적 완성도보다는 정서적 울림에 초점을 둔 곡으로 다양한 연령대의 감성을 자극한다. 그는 과연 무대에서 울림과 공감을 통해 수치라는 벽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이 세 사람의 경쟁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팬덤의 전략이다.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투표, 소셜미디어 참여, 방송 시청률 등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끼치는 팬덤의 조직력은 곧 결과에 직결된다. 과연 오늘날 트롯의 1위란 노래 실력만으로 얻을 수 있는 자리일까? 아니면 팬들의 결집력과 시대의 흐름이 만든 결과일까? 또 하나 흥미로운 지점은 3주 연속 1위 시 명예의 전당 입성이라는 규칙이다. 이는 곧 한 가수에게 상징적 의미 이상의 업적을 안겨주는 기회이며 동시에 팬들에게는 도전 과제를 제시한다. 이 제도 자체가 가수와 팬덤 양측 모두를 시험에 들게 하는 장치로 작동하고 있는 건 아닐까? 결국 이 경쟁의 핵심은 노래의 감동, 팬덤의 열정, 그리고 미디어 시대의 파급력이 어디에서 만나는가에 있다. 전통성과 신선함, 감성 대 실력, 경험 대 도전이 충돌하는 이 구도에서 시청자들은 무엇을 선택할까? 이쯤에서 질문을 던져본다. 당신이 생각하는 트롯의 진짜 1위는 누구인가? 당신은 실력파의 왕좌 수성을 지지하는가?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돌풍을 응원하는가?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 당신이 감동한 무대는 과연 순위표에 얼마나 반영되었는가? 이런 고민과 궁금증이 더해질수록 더 트롯쇼는 단순한 순위 프로그램이 아닌 트롯이라는 장르가 대중과 교감하며 성장해가는 하나의 플랫폼임을 증명한다. 여러분의 선택이 내일의 트롯을 결정짓는다. 과연 다음 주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 트롯판의 진정한 드라마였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각종 커뮤니티와 팬카페에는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다. 김용빈의 팬들은 역시 믿고 듣는 김용빈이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실어 부르는 그 한 소절이 가슴을 울렸다. 며 감격의 눈물을 쏟았고, 왕좌는 쉽게 주어지는 게 아니란 걸 증명한 무대였다. 고 찬사를 보냈다.
반면 황영웅을 응원한 네티즌들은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온다. 황영웅의 감성은 젊은 층을 사로잡기 충분하다 며 그의 첫 1위 가능성에 희망을 내비쳤다. 특히 그의 팬들은 뜨개옷은 명곡 그 자체, 음원 점수가 반영된다면 충분히 역전 가능하다 고 강조하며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안성훈을 향한 응원도 뜨거웠다. 사랑해요 무대 보면서 눈물 흘렸다. 가사 하나하나에 진심이 묻어난다 며 공감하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이어졌고, 이런 감성의 무대가 바로 트롯의 힘이다. 비주얼이나 화려한 무대보다 진정성이 통한다 는 평가도 나왔다. 전문가들의 시선은 더 분석적이었다. 한 트롯 평론가는 김용빈은 현재 트롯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라이브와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그가 왕좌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팬덤의 힘이 아니라 실력의 결과라고 평가했다. 또 다른 방송음악 기획자는 황영웅과 안성훈 모두 팬덤 형성과 대중성과 감성 전달력이 매우 뛰어난 신예들이다. 김용빈이라는 강자의 벽을 넘는 데 있어서 그들의 도전은 의미 있고 향후 대형 트롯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고 분석했다. 일부 시청자들은 순위 시스템에 대한 아쉬움을 표했다. 생방송 투표 반영 비율이 너무 크다. 진짜 음악성이나 실력보다는 팬덤 숫자 싸움 같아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다. 이에 대해 음악 전문가들은 팬덤의 투표는 K-팝뿐 아니라 트롯에서도 중요한 요소가 됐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음악성과 무대 완성도에 대한 평가가 균형을 이뤄야 한다 고 제언했다. 흥미로운 지점은 세 사람 모두가 1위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위 무대를 보여주었다는 점이다. 한 문화 칼럼니스트는 트롯계는 이제 단순히 원로 중심이 아닌 세대 융합의 시기로 접어들고 있다. 이번 3파전은 그런 흐름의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고 설명했다. 과연 팬들의 반응과 전문가의 분석 중 어떤 예측이 적중할까? 그리고 진정한 트롯의 1위는 누구의 무대였을까? 이 질문은 팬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활발히